보자. 여러분들 아까 offset 배웠지? 아, trim 해보자. Trim 티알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에 명령어가 떠요 안 떠요? 자, 지금 에프 십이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에프 십이를 꺼봐. 에프 십이 한 번 더 눌러봐. 그리고 예, 티알 눌러봐. 떠요 안 떠요? 안 뜨죠. 예, 그래서 에프 십이를 알아놓으면 예, 좋겠죠. 그쵸? 그래서 에프 십이를 켜놓고 그 다음에 다시 티알을 자, 이에스씨 T 에프 십이 티알을 누르면 예, 명령 에프 십이 하고 T. 야, 왜 안 돼? 야, 안 되면 아래쪽에 있죠? 아래쪽은 동적. 그래서 여러분 어, 동적 입력하는 게 아웃 input인가 있어요. 아래쪽에 보시면 예, dynamic input 얘를 어, 활성화하면 돼. 요걸 활성화. 어, on이 되어 있죠. 그리고 티알을 입력하면 이렇게 명령어가 뜬다는 겁니다. 에프 십이입니다. 그래서 어, function key는 조금 알아놓는 게 좋아. 예, 에프 팔 우리 자주 쓰죠. 직교켜기 이런 것들. 에프 삼. 그래서 필요할 땐 껐다가 osnap을, 그리고 필요할 땐 켜놓고 에프 삼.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이. 예. 두유라고 할 뻔했어요. 두이. 예. 그래서 에프 삼 키 반드시 껐다 켰다 자주 잘 써먹어야 돼. 예. 아까처럼 막 뜨잖아 osnap 키가. 그럴 때는 에프 삼 키를 껐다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